여러분, 매일 먹는 그 기름, 혹시 혈관을 막고 있는 건 아닐까요? 마트에서 기름 사실 때 저렴한 거 집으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. 근데 최근에 한 심장내과 의사 선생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선생님, 그 기름 계속 드시면 나중에 제 병원 오실 수도 있어요. 깜짝 놀랐죠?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? 제가 먹던 건 카놀라유였습니다. 저렴하고 튀김도 잘 되니까 자주 썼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정제 과정이래요. 카놀라유는 고온에서 정제하는데 이 과정에서 트랜스 지방이 생길 수 있대요. 더 큰 문제는 오메가육 지방산. 이게 과다 섭취되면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. 특히 시니어분들은 혈관이 약해져 있는데 염증이 쌓이면 혈관이 막히고 심장병, 뇌졸중 위험이 높아진대요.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? 제가 의사 선생님께 물었더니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면 더 자세한 내용이 공개됩니다. 바로 올리브오일이었습니다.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저온 압착이라 영양소가 살아있고 오메가쓰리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관 청소에 최고래요. 조금 비싸도 병원비보다 쌉니다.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.